녹화 눌러놨고. 뭐죠? 뭐야 이것들은? 킬러. 넥서스. 뭐? 올라가면 되는 건가? 야, 뭐지? 이걸로 쟤 잡으면 되는 건가? 리버구나 저거. 야, 와, 잠깐만. 오야, 오야. 이건 어떻게 죽이냐? 이건 어떻게 죽이냐? 아, 일로 가서 뒤져야 돼? 아, 이렇게 죽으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랜덤 복권 자살하기. 뭐야? 자살하는데 돈 들어가? 하씨. 내가 전에 말했는데 가렉이 걸려도 결국은 게임하다 보면은 중간에 이제 또 렉이 걸려요. 그래서 가렉이라도 강퇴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게 그거야. 렉이 걸려. 가렉이라도 하다가 도중에 렉이 걸려요. 야, 주황색 뭐냐 저거? 주황색이 짐레이너네? 와, 아이 쓰레기 진짜. 100점 만점 되면 영웅시민 준다고? 야씨, 만점 언제 돼? 야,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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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야, 나 포인트 너무 없다. 와, 저거 어떻게 잡냐? 야, 저건 진짜 어떻게 잡냐? 히드라. 야, 포인트가 안 올라. <laughs> 포인트가 안 올라요. 포인트가 너무 안 올라. 야, 씨, 짐레이너 저거 미치겠다, 저거. 가스 당첨 다시 뽑아주세요.
잡아라. 마커는 있기는 한데. 노라도 우리 팀 거네? 아니, 우리 팀 거래. 영웅이네? 영웅 아닌 줄 알았는데. 그러게, 누가 너한테 피드백 했냐? 야, 나쁜 놈이다. 피드백 걸고. 빨리 먹자. 저글링이네요. 달려, 저글링! 야, 이거 뭐, 점수가 똥인데, 이거 완전? 점수가 똥 쓰레기인데, 이거? 전에 막 영웅 막 나올 때 나는 영웅 한 마리도 못 뽑아. 빨리, 빨리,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만점을 채워서! 안 되네. 야, 이번에 킬 한번 된다. 아이씨, 뭐야. lurker도 있네? 좋았어. Lurker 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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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케이! 용시민! 오, 제라. 얘네. 파이널 가드를 부수었습니다. 오. Find hole! Final guard를 부수었습니다. 야, 용심이 나왔습니다. Cannon builder. Hidden 당첨이라니. 미네랄은 어떻게 얻지? 이 미네랄은 어떻게 얻지? 미네랄도 얻어야 되는데. 미네랄 얻는 법이, 아, 그래요? 나올 때마다 준다고? 아. 오! 무적이라니! 왜 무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좋네요. 야! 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무적이라 좋다! 이런 거 다 빠갈래주지. 벙커도 부셔주고요. 풀렸다. 야, <laughs> 풀리자마자 쏨! 풀리자마자 쏨!
뭐지? 자유투 능력이 아니라 우리 팀 영웅시민 해가지고 무적됐다는데? 뭔 소리 하는 거지? <laughs> 야, 이제 못 부셔야 돼. 야, 이제 못 부셔야 돼. 아, 이제 넥서스인가요? 이제 넥서스인가요? 야, 이거 씨. 왜 안 박혀? 왜 안 박혀? 됐다. 롤 톰 카잔스키 당첨. 캬, 좋다. 톰 카잔스키. 야, 쩌네. 파. 쩌네. 야, 우리 팀 쩌네. 아, 글로 가. 야, 알렉스 스투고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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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야, 바르고 있어. 개 바르고 있어. 우리 팀 개쩔어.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야, 우리 팀 쩌는데, 진짜? <laughs> 우리 팀 개쩌는데? 완전 잘해. 야, 또 이든. 나이스네. 나이스네, 나이스. 뭐 아무거나 뽑아봐, 얘들아. 다 잡아줄게. 우리 쪽에 가봤자 내 빠따들이 있어서 다, 맞다, 존나 약하네. 야, 쩐다. 야, 듀크 무적이야. 좋아, 영웅시민. 페닉스. 나쁘지 않죠? 뭐라고? 버그 쓴 거라고, 이거? 에이, 야, 버그는 쓰면 안 되지, 그래도. 에이, 야, 버그 쓴 거야, 저거? 야, 버그 쓴 거야, 저거? 에이, 버그는 쓰면 안 되지. 버그 쓰면 게임이 재미없어지지. <clears throat> 자, 들어오시죠.